혹시 요즘 이유 없는 불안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가슴이 두근거리고 앞으로 닥칠 일을 미리 걱정하며 마음이 무거워지지 않으신가요? 이 불안은 누구나 겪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불안을 가라앉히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지혜를 전해주셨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부처님이 전해주신 놀라운 비법을 발견하실 겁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만이 진실하다. 우리가 불안한 이유는 대부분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하기 때문입니다. 내일 실패하면 어떡하지? 혹시 잘못되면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들이 끝없이 몰려오죠. 그러나 불안은 실제 현실이 아니라 머릿속 상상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불안을 다스리려면 먼저 지금 이 순간에 마음을 머물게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호흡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심장이 두근거릴 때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다. 이 간단한 말 한마디가 당신의 불안을 잠시 멈추게 하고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불안을 줄이는 또 하나의 지혜는 집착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는 결과에 집착할수록 더 초조해집니다. 꼭 잘 돼야 한다는 생각이 불안을 키우는 것이죠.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고통을 낳는다. 결과를 내려놓고 과정에 충실하며 지금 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할 때 불안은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옵니다. 불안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 마음속에서 만들어진 그림자일 뿐 실제 현실이 아닙니다. 불안이 밀려올 때는 호흡을 바라보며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다. 이 말을 되뇌어 보세요. 당신의 마음은 조금씩 평화롭고 고요한 호수처럼 맑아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